자, 일 차시에서 프로이드에 대해서 어, 발달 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어, 이제 대상관계 이론, 이 대상관계 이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대상관계 이론은 어, 이제 멜라니 클라인이라는 이제 학자가 나옵니다. 이 멜라니 클라인이라는 학자는요, 어, 프로이트의 이론, 이것을 이제 아동의 초기 정서 발달에 이제 초점을 맞췄습니다. 어, 아동의 어떤 정신분석 하, 분석 발달 이론, 이것을 어, 아동의 이제 초기 정서 발달에다가 이제 맞추어서 어, 이제 새롭게 확장을 했어요. 왜? 아동과 대상, 대상이 누구냐? 상대방을 말하죠. 사람을 말합니다. 어, 그래서 이 아동이 이 타인과 맺는 어떤 심리적 관계, 에, 그것을 대상으로 봤고요. 그 대상이 누구냐, 어떤 타인이냐 이거예요. 그래서 어, 아동이 맺는 어, 타인, 어, 상대방 대상, 이 대상과의 어떤 내적 관계, 어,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어, 성격 형성, 또 심리적 안정감, 어, 이것을 설명한 것이 바로 이제 대상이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대상이론을 어, 석사 때 이제 알았는데, 대상이 뭐야? 사람 말하나 동물 말하나 그랬는데 타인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을 말하는 거. 어, 그래서 어, 이 대상이라는 것은 어, 단순한 물체가 아니고 어, 아동에게 어떤 감정적 의미를 갖는 사람, 어, 이제 주로 얘기하면 이제 양육자죠. 특히 어머니를 의미합니다. 이 대상관계 이론에서는. 어, 그래서 이, 이 클라인 이론의 이제 핵심 개념은 뭐냐면 이 초기 아동의 어떤 내적 세계를 다룹니다. 그래서 이 아동이 태어난 직후부터 어떤 복잡한 심리 세계, 이 복잡한 심리 세계를 지니고 있고요. 그래서 양육자의 관계 속에서 어, 불안과 갈등, 애착, 어, 사랑과 증오 이런 감정을 경험하는데 어, 이런 감정들이 어, 아동의 어떤 무의식적 환상, 어, 이 무의식적 환상으로 형성돼서 어, 성격 발달에 영향을 미치더라라는 것이 이제 대상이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론에서는 어, 뭐 분열과 투사, 또 편집과 분열 위치, 어, 우울 위치, 이제, 이제 이런 것이 나오죠.
어, 그래서 이 멜라니 클라인 이분은 어, 오스트리아 빈에서 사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다. 어, 그리고 어, 이 손이 이제 이게 나와요. 어, 애착관계에 대해서 그 양육자인 대상자, 이 애착관계를 다룬 게 대상관계 이론이잖아요. 이 멜라니라는 이분 역시, 이 클라인이라는 분 역시 어, 대상자, 어, 즉 양육자는 어머니로부터 어, 충분한 어, 사랑을 받고 자라지 못했기 때문에 어, 유모의 젖을 먹고 자랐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머니, 어머니가 어떤 애정의 대상이에요. 어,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어떤 애정심, 어, 이런 거로 어, 이 대상관계 이론에 발달했다고 볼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이 여기 보시면은 어, 어, 위 형제들은 어, 사남매 중 막내인데 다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랐지만 어, 유독 클라인은 유모의 젖을 먹고 자랐고, 그래서 어머니 애정으로 어, 그 나중에 대상관계 이론이 발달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칠십오 세 나이에 어, 사랑과 증오의 갈등을 어, 집대성한 어떤 시기심과 감사를 출간했고요. 어, 칠십팔 세 영면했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대상관계 이론의 특성은 정신분석의 뿌리를 두고 있고요. 어, 그래서 정신분석의 어떤 그, 어, 이 프로이트 이론을 아동의 초기 정서 발달에 초점을 맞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정신분석 이론은 인간의 행동을 성적, 공격적인 어떤 충동에 의해서 행동 동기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본 것이고, 이 대상관계 이론은 인간의 행동 동기를 타인, 어떤 대상과의 관계를 어, 형성하고자 하는 욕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고 본 것이죠. 어, 그래서 어, 대상관계 이론가들은 어, 인간의 생애 초기, 이 생애 초기 어떤 관계에 대한 어, 중요성을 강조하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학자들이 많아서 이게 제가 꼼꼼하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 이십오 분이 지나니까 어, 파워포인트 있는 중심으로 빨리빨리 좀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대상은 어, 이제 그 양육자죠. 어, 그래서 양육자를 말하는 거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좋은 어머니, 어, 어, 충분히 어, 좋은 어머니, 어, 이런 얘기도 이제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대상관계 이론 하면은 어, 타인과의 어떤 양육관계에서 어, 애착, 애착의 대상자, 어, 그렇게 보면 되겠죠.
어, 그래서 대상관계 이론은 인간과는 인간을 관계지향적으로 보고 개별화를 추구하는 존재로 보고 또 불변적 존재로 보고 어, 그리고 주관적 존재로 보고 환경적 존재로 보더라라는 거. 어, 그래서 어, 대상관계 이론의 기본 과정을 인간은 태어나면서 관계를 맺고자 하는 성향을 타고난다. 어, 그만큼 사회성을 갖고 있는 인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 보겠습니다. 심리사회 이론 하면 에릭슨입니다. 어, 우리가 어, 에릭슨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이 에릭슨은요, 어, 그, 이, 역시 이제 어, 또 출생과 성장 배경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이 에릭슨은 어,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에서 태어났는데 어, 출생 배경이 이제 상당히 복잡하다고 해요. 어, 생부가 알려지지 않, 않았고 어머니가 이제 그를 혼자 양육했다고 합니다. 에릭슨을. 어, 그래서 이 엄마가 나중에 어, 그 덴마크 출신 그 소아과 의사와 어, 이제 재혼을 해서 어, 이제 에릭슨이 이제 커가는 과정, 그리고 어, 이 과정에서 어떤 자기를 태어나게 한 생물학적 아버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생물학적 아버지에 대한 어떤 정체성 혼란, 이제 이런 거를 경험하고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나중에 이제 정체성 이론에 또 깊은 또, 어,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에릭슨의 심리사회 발달 이론 하면은 그 이제 유명한 게, 어, 이제 팔 단계로 나눴죠. 어, 그래서 이 보면은, 어, 이 에릭슨은, 어, 그 프로이트의 딸, 안나 프로이트죠. 프로이트의 딸인 안나 프로이트 등으로부터 이제 정신분석학을 사사받고, 어, 참 재미나죠. 그래도 이런 또 역사가 있어요. 지금 프로이트에 따라서 어, 융도 영향을 받았고요. 대상관계 이론, 어, 클라인도 영향을 받았고요. 또 이 심리사회 이론의 유명한 에릭슨도 어, 그의 딸인 안나 프로이트로부터 또 어, 정신분석학을 영향을 받고 이렇게 다 이어지네요. 어, 그래서 어, 학교와 아버지 병원에서 이제 아이들을 관찰하고 소아과 의사 아버지가 재혼한 분이 그러니까, 그러면서 폭넓은 체험을 바탕으로 어, 신프로이트 학파로 인정받으면서 어, 아동 정신분석학자로 먼저 발전하게 된 게 심리사회 이론의 어, 에릭슨입니다. 이 보시면은 심리사회 이론의 특성은 어, 인간은 전생에, 전생에 걸쳐 어, 위기를 경험한다라고 주장했고요. 그래서 어, 발달 단계를 보면 프로이트는 어, 청소년기를 강조했고 에릭슨은 이제 성인기를 강조했습니다.
어, 그래서 인간 발달 이제 추진 요인으로 또래 등의 사회적 영향을 강조했고요. 그래서 심리사회, 어, 사회 발달 이론입니다. 사회의 어떤 관계를 맺는 걸 중시하기 때문에. 그래서 프로이트보다는 더 그 긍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더라라는 거. 어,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게 이거예요. 어, 팔 단계로 나눈 거. 어, 우리가 줄여서 어, 신뢰감 대 불신, 자율성과 수치심, 어, 주도성과 죄책감, 근면성 대 열등, 또 자아 정체감, 정체감 혼란, 친밀성 대 고립감, 생산성 대 침체성, 그리고 통합감 대 절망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 팔 단계로 나누는데 어, 전생에 대한 발달이다라고 봤죠. 그래서 이거를 줄여서 이제 신자, 어, 죽은 자, 친생자 이렇게 외웁니다. 어, 여러분이 어, 사회복지사 일 급 어, 인행사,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시험 볼 때 이거 나와요. 반드시 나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어떻게 외우라고요? 신자, 죽은 자, 친생자. 이렇게 외우시면 순서 안 틀립니다. 객관식으로 나오니까. 자, 신뢰감 대 불신감, 어머니 보호에 대해서 보호자에 대해서 신뢰를 배우고, 어, 그래서 이때 어머니 반응이 매우 중요하죠. 어, 그래서 어머니가 무시하거나 방치하거나 또 비일관적인 반응을 보일 때는 이 아이가 이제 타인을 불신하게 되는 마음이 생기고, 어, 그리고 어, 신뢰가 불신보다 어, 더 중요한데, 에, 또 응석바지가 된 유아는요, 나중에 타인을 너무 쉽게 또 신뢰하거나 쉽게 속는 사람이 될 수도 있, 있답니다. 어, 요런 게 또 나오고요. 어, 초기 아동기가 이제 어, 일 점 오 세부터 삼 세인데 이건 자율성과 수치심, 의심, 이것은 이제 아동이 자신의 의지를 주장하며 자율성을 배워야 되고, 그렇지 못할 경우 아동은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게 된다. 이제 이렇게 뭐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학년 전 아동기가 사, 오 세 주도성 대 죄책감, 어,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어, 그 심리사회 발달 이론이, 에, 에릭슨이 안나 프로이트, 프로이트의 딸인 안나 프로이트에게 정신분석학을 사사받았다 나와있죠. 어, 인지발달 이론, 이 피아제는요, 어, 피아제도 또 유명한 분이죠. 이 장 피아제 이분은, 어, 스위스 네사텔에서 태어났답니다. 어, 그래서 이 아버지가 고고학자고, 그래서 이제 중세 문헌학자로서, 어, 이제 학문적 분위기를 제공했죠. 어릴 때부터 공부하게끔. 또 어머니, 어머니는 또, 어, 그 종교적이면서 이제 감정적 기질이 강한 분이었다 그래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피아제가 어, 심리적 호기심, 또 독립적 사고 어, 이런 걸 키울 수 있었고, 또 어, 피아제가 열 살에, 피아제는 굉장히 똑똑했답니다. 열 살에 어, 흰 참새에 대한 어, 논문을 발표해서 어, 이 열 살 어린 나이에 학계의 주목을 받았답니다. 그리고 십오 세 때에는 어, 연체동물에 대한 논문이 출판돼서 어, 어린 시절부터 어, 피아제는 어, 풍부한 어, 아버지가 고고학자이고 또 중세 문헌학자이기 때문에 이 학습할 수 있는 이 환경으로부터 어, 충분히 어, 학습 활동을 했기 때문에 어, 자연과학, 어, 생물학적 탐구에 큰 열정을 보였고, 어, 십 세하고 십오 세 이 어린 나이에 어, 논문을 발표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대학에서는 이제 생물학과 철학을 또 전공을 했다고 그러네요. 어, 이제 복수 전공을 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피아제는 어, 이 아동에 대해서 이 아동이 단순한 작은 어른이 아니고 어, 스스로 능동적 사고하고 어, 탐구하고 하는 존재다라는 것을 어, 세계, 어, 이제 최초로 체계적으로 밝힌 학자라고 해요. 그래서 이 아동의 인지 능력이 어, 단계적, 이 단계적으로 질적 변화를 겪으면서 발달하더라라는 주장을 했고요. 어, 그래서 이, 이것이 이제 현대 심리학, 이 현대 발달 심리학의 어떤 패러다임, 이것을 바꾸는 획기적인 이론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피아제의 어, 인지발달 사 단계가 어, 감각운동기, 전조작기, 구체적 조작기, 형식적 조작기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한번 조금 구분해 봅시다. 어, 피아제는 네 가지 인지발달 단계를 나눴어요. 어, 인지발달 이론 하면 피아제, 인지발달 단계, 감각운동기, 전조작기, 구체조작기, 형식적 조작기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고, 어, 심리사회 이론은 에릭슨이죠. 에릭슨. 에릭슨은 어떻게 나갔죠? 어, 에릭슨은 어, 팔 단계로 나눴습니다. 어, 신자, 죽은 자, 친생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팔 단계로 쫙 나눴고, 그래서 요걸 조금 구분을 어, 하셔야 돼요. 어, 요 부분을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피아제는 어, 어, 이런 어, 이 아버지의 어떤 어, 영향력과 어머니의 영향력으로 충분히 어릴 때부터 어, 학습할 수 있는 환경에서 어, 열 살하고 열다섯 살 때 벌써 어, 학계 주목을 받았다라는 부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스물한 살에 어, 천구백십팔 년에 생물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대요. 완전 천재죠. 어, 그래서 어, 대부의 추천으로 다시 이제 철학과 심리학을 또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어, 생물학도인데 다시 어, 어, 철학과 심리학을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어, 프로이트의 어떤 정신분석학에도 관심을 가졌고, 어, 그리고 프로이트 정신을 받은 어떤 융, 어, 그리고 융과 브로일러에게 어, 지도를 받아서 어, 이제 소르본 대학에서 이 년간 더 공부를 했다 그러죠.
어, 그래서 어, 이 이제 파리에서 학생들이 어떤 독해력 검사 이것을 실시하는데 이 학생들이 범하는 실수, 이 실수 유형에 또 관심을 가지고 어, 아동의 추론 과정, 추론 과정에 대해서 연구를 몰입해서 또 어, 이, 이 년간 네 편의 또 심리학 논문을 또 발표했다 그러죠. 어, 그래서 어, 이 어, 인지발달 이론 피아제는요, 어, 사 단계로 감각운동기, 전조작기, 구체적 조작기 이제 이렇게 어, 나누고 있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어, 피아제 이론은 어, 알프레드 비네 연구소에서 최초의 표준화된 어, 아이큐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인지발달에 이제 관심을 가졌고, 그래서 유아기에서 청소년까지 어떤 사고 변화, 어, 이것을 설명하는 인지발달 이론을 이제 개발을 했죠. 어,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이 피아제는 어, 심리사회 이론의 어떤 에릭슨이 어, 전생의 발달 단계를 팔 단계로 나눴을 때 피아제는요, 어, 유아기에서 청소년기 여기까지만 관심을 가졌어요. 그래서 사 단계로 나눕니다. 어, 그래서 어, 감각운동기가 영, 이 세, 전조작기가 이, 칠 세, 구체적 조작기가 칠, 십일 세, 형식적 조작기가 어, 십일 세부터 성인 이제 요렇게 나와 있죠. 간단하게. 아, 그래서 인지는 어, 개인과 환경의 상호작용을 통해 발달하고 적응과 조직의 과정은 평형을 유지하려는 본질적 경향으로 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피아제 이론의 특성은 어, 도식, 어, 개념이 어, 동화, 조절, 평형 이제 이런 게 나오는데 이 도식이 이제 스키마라 해가지고 어, 조직화된 행동 혹은 사고방식으로 어, 유아의 잡는 행위, 빠는 행위는 초기 행동 도식이다라는 거예요. 어, 그 도식은 이제 조직화된 행동 또는 사고방식이죠. 그래서 이제 스키마라고 합니다. 어, 동화 이것은 이제 assimilation 해가지고 동화 이것은 새로운 경험을 어, 기존의 도식에 따라 이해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동화되었다는 얘기는 흡수되었다는 얘기예요. 다른 말로. 어, 그래서 이 동화 assimilation을 통해서 어, 흡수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조절을 합니다. 어, accommodation을 통해서 이제 조절이 되고, 어, 그래서 조절은 어, 현존하는 도식을 새로운 경험에 더 적합하게 이제 변경하는 과정이에요. 더 적합하게 어, 변경하는 과정이더라. 그래서 새로운 경험이 어, 동화될 수 없다면 어, 도식은 새로운 경험에 적합하게 조절돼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평형, 어, 이, 이 평형은 어, 이 equilibration인데 이것은 동화와 조절이 균형을 유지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동화와 어, 조절이 어, 균형을 이뤄서 어, 이제 equilibration이 되는 거고, 이것은 안정된 상태, 안정된 상태를 이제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던 이거 사 단계예요. 감각운동기, 전조작기, 구체적 조작기, 형식적 조작기가 나오는데 아동은 어디 들어갈까요? 칠에서 십일, 십이 세 구체적 조작기 들어가죠. 어, 그래서 어, 십이 세부터는 이제 어, 성인기로 보기 때문에 형식적 조작기 이렇게 간단하게 네 단계로 나눈 게 어, 피아제입니다. 어, 사 단계로. 그래서 피아제의 인지 발달, 인지가 발달하더라라는 게 인지 발달 이론이고요. 에릭슨은 심리사회 어, 이론이죠. 팔 단계로 나눴다는 거 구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감각운동기, 어, 여기에는 어, 유아가 세상을 탐험하고 이해하기 위해서 감각과 운동 반응을 사용하는 것, 어, 전조작기는 어, 아동들이 언어 발달과 놀이를 가장한 어, 문제 해결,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상징적인 사고를 사용하는 거, 어, 이런 게 들어가죠. 그래서 어, 타인의 관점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자기중심적이고 비가역적 사고, 보존 개념을 이제 이해하기 시작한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 칠 사가 지나서 칠 세부터 십이 세, 십일 세 아동이 들어가죠. 요까지 만일에 어, 학교 입학 전이라고 본다면, 학령기 전이라고 본다면, 어, 이 구체적 조작기에 있는 논리적 사고가 생기고 또 서열화가 가능해지고, 그리고 어, 추상적 사고에 어, 어려움이 이제 있으면서 어, 십이 세 이후에는 이제 추상적 사고, 어, 연역적 추론이 가능해지더라라는 게 이제 나오죠. 그래서 어, 요 부분에서 이제 피아제에도 시험이 많이 나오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전조작기 이 칠 세는 뭐, 뭐 어떤 사고를 가지냐, 특징이 뭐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문제가. 그럼 이제 자기중심적 비가역적 사고, 어, 빨간 걸 해볼까요? 이 비, 자기중심적, 어, 비가역적 사고, 어, 보존 개념, 어, 요것이 이제 전조작기 문제로 나오고요. 어, 여기 이제 학령 전이죠. 학령은 칠, 십일 세, 여기 구체적 조작기에는 어, 논리적 사고 그리고 서열화, 어, 요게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십이 세 이후로는 이제 성인기 들어가니까 추상적 사고, 가설, 연역적 추론, 요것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또 봅시다. 어, 행동주의 이론. 어, 행동주의 이론은 이제, 어, 인간 행동이, 어, 학습되거나 학습에 의해 수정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스키너의 뭐 강화 이론, 어, 반두라의 사회학습, 어, 이론, 이런 게 있죠. 어, 어, 반두라의 보브 인형 실험은 이따 수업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애착 이론, 어, 볼비의 애착 이론은 이 애착이라는 것은 이제 두 사람 사이에 형성되는 건데, 이 애착, 어, attachment 이것은 어, 애정적 유대관계를 말하는 거죠. 애정적 유대관계. 그래서 영아가 어, 출생 후에 본능적으로 어, 미소 짓는다든지 울기, 옹알이, 매달리기, 잡는 거, 이것이 다 애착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양육자를 어, 자기 곁에 어, 머무르게 하도록 하는 게 이제 어, 애착 이론이다라는 거. 그래서 생후 첫 삼 년이 어, 양육자와 어떤 영아의 어떤 정서적 유대, 이 정서적 유대를 형성하는데 민감한 시기더라라는 게 애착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 애착은 성인기 정서 발달의 기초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볼비의 애착 이론을 어 이제 사 단계로 나누기도 하는데, 어 여기서 이제 전애착 단계, 애착 형성 단계, 애착 단계, 어 목표 수정 단계, 형성 단계 이제 이런 게 있죠. 어, 어, 그리고 어, 애착 이론에 이제 에인스, 에인스워스의 이제 애착 이론도 있습니다. 어, 예, 에인스 학자가 이제 어, 이거는 이제 어, 어, 이게 이제 볼비와 에인스워스는 이제 처음에 아동을 대상으로 이제 애착 이론을 개발했죠. 그리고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는 어, 에인스워스는 성인의 초점을 맞추어서 또 확장을 이끈 새로운 개념을 또 도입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에인스워스의 어, 애착 이론, 어, 이걸 보면 이제 어, 안정애착, 회피애착, 어, 저항애착, 혼란애착 등이 있다 이러는데, 이 안정애착, 어, 이것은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애착을 attachment라고 하는데, 이제 secure attachment라 해가지고 안정된 애착 이제 그 개념을 말을 하는 거고요. 이 회피 애착은 어, 이, 이것은 이제 어, 회피하는 반응이에요. 어, 그래서 어, avoidant attachment 해가지고 어, 회피하는 거, 그리고 저항하면서 어, resistant 어, attachment 해가지고 이제 어, 저항하는 거, 그리고 이제 혼란을 가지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 애착들이 어, disorganized attachment 해가지고 이런 애착들이 네 가지로 안정애착, 회피애착, 저항애착, 혼란애착으로 나누고 있는데, 어, 애착 가지고 시험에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생태체계 관점, 어, 이제 이런 게 나오는데, 이제 체계 이론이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어, 거시체계 하는데, 어, 미시체계, 이제 이건 이제 마이크로 시스템 미시체계고, 그리고 이제 중간체계를 이제 meso system이라 하고, 어, 외체계를 우리가 어, exo system, 어, 거시체계를 매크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어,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봅시다. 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생태체계 모델은 아동이 어, 미시체계, 어, 이것은 이제 가족이나 친구, 교사의 어떤 어, 가까운 어, 마이크로 시스템이고, 어, 중간 체계는 가정과 학교, 가정과 직장, 또 가정과 이웃, 어, 그래서 meso system. 외체계는 어, 문, 어, 지역사회예요. 지역사회. 그래서 exo system이 되는 거고, 거시체계는 가장 넓은 곳으로 어, 문화, 가치관, 정치, 경제, 법, 간섭 이런 매크로 간, 시스템인데 모든 게 다 들어가는 거죠, 넓게. 그래서 생태체계 관점을 또 이렇게 보더라라는 거고요. 어, 어, 생태체계 관점, 어, 이제 이 부분은 어, 생태를 통해서 어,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어, 관점이 생기는 건데, 이, 이것은 이제 아동 발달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매우 포괄적이고 어, 다차원적인 접근 방식을 제공하는 게 생태체계 관점이죠. 그래서 이 아동이 단순히 어떤 개인적인 특성, 또 유전적 요인, 어, 여기에 의해서 발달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환경적 요인, 생태가 환경이에요. 쉽게 말해서 다양한 어, 환경적 요인과 어떤 상호작용, 이것을 통해서 어, 발달한다라는 게 이제 생태체계예요. 생태체계를 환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강점, 관점. 어, 이 강점, 관점은요, 어, 이 아동과 가족의 어떤 긍정적인 특성, 또 자원, 어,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접근하는 방식이 이제 어, 강점, 관점이죠. 그래서 전통적인 어떤 어, 문제 중심, 이 문제 중심의 접근에서 벗어나서 어, 강점을 보자 이겁니다. 이 아동과 어, 가족이 가진 강점, 이 강점을 활용해서 어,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자. 어, 여기에 중점을 두는 게 바로 어, 강점, 관점입니다. 어, 그래서 어, 강점, 관점은 어, 실천가가 사, 사, 사장한 문제, 알게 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닌 이용자가 원하는 변화, 어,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삶의 목표를 세우고 또 이를 어, 성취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 강점과 자원을 찾고 어, 활용을 할 때 어, 더 큰 변화와 성장이 가능하다. 이것을 강조하는 게 강점 강조죠. 아, 그래서 어, 이용자와 이용자 가족의 강점을 찾습니다. 장점을 찾는 게 쉽게 말해서 어, 그것이 이제 강점, 관점입니다. 생태체계 관점은 환경을 보는 거고, 어, 그래서 어, 가족 중심, 어, 가족 중심 어, 실천, 이것은 어, 가족을 어, 위험과 존중 있는 존재로 인식하고 어, 실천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가족 중심 실천에서는 이제 전문가와 가족은 어, 서비스 과정에서 서로 협력하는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들어가죠. 어, 그리고 실천하는 가족에 대한 어떤 신뢰, 어, 이 신뢰를 바탕으로 어, 가족에게 정보 수집하고 가족과 협력적인 관계 맺고 이제 이런 게 들어갑니다. 자, 다음 강의 어, 또 오 주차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